행커 아부대장입니다. 공제 여러분, 드디어 제가 요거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더가비 마스터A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방송 중에, 라이브 방송 중에 이 제품이 어떠냐라는 의견을 물으셔서 제가 찾아보면서 확인을 해본, 해본 결과, 아, 이거는 정말 잘 만들었다, 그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주문을 해서 샀죠. 가격도 별로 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사와가지고 제가 지금 테스트도 여러 가지 해보고 레시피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은 일단 이 더가비 마스터A 제품의 언박싱, 그리고 왜 이 마스터A, 이 더가비 제품이 왜 좋은지에 대한 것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언박싱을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일단은 담아야 되겠죠? 자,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네, 여러분 너무 기대돼요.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진짜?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이야, 이 박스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보니까 안에 뭔가 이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한데요. 아, 이게 드립 레시피가 들어가 있습니다. 아주 진하게 하는 방법하고 그냥 에스프레소처럼 할 수 있는 방법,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고, 어, 자, 요거를 일단은 박스는 옆으로 잠깐 두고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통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휴대하기 굉장히 편하다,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자, 요걸 이제 뚜껑을 딱 잘 안 열리네요. 딱 이렇게 열게 되면 안에 제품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많은 것들이 안에 우와장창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걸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하나, 그리고 둘, 요렇게, 요렇게. 그리고 요거는 지금 뺄 수 있어요. 딸깍하고 빼면 이렇게 딱 빠지게 되죠. 요렇게 총 네 개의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데, 요 네 개를, 자, 요거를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되는데, 자, 요거를 여기다 요렇게 딱 힘줘서 딱 누르면 딱 들어가서 요 모양이 되죠. 그러면은 요걸 여기다가 딱 올리고, 그러면은 얘를 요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컵 위에다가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추출이 되는 거죠. 자, 요렇게 있는 게 더가비 시스템. 그럼 왜 이게 탁월하냐? 탁월하냐? 자, 일단은 제가 손모가지 빌런이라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손목 강화를 하면 도구가 필요 없다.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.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. 그 말인즉 제가 뭐 장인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, 어쨌든 테크닉이 좋으면 도구가 그렇게 좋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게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우리가 계속 테크닉을 연마하자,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테크닉을 연마하는 것도 좋지만 사실 장비빨을 받는 것도 좋기는 하거든요. 핸드드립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장비빨을 받을 수 있는, 편리하게 그래도 좀 일관된 추출을 할 수 있는 장비가 바로 이 더가비 시스템입니다. 자, 저는 더가비에게 어떠한 광고비도 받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거는 굉장하다 생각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과연 왜 이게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게요. 이거는 어마어마한 어, 무엇인가가 들어있습니다. 잠시만요.
자, 돌아왔습니다. 더가비 이 시스템이 뛰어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녀석과 세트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요 녀석 바로 이게 뭘까요? 웨이브 필터라는 녀석이거든요. 요거를 까버리면 안에 꼬불꼬불한 웨이브 필터가 들어있어요. 딱 이렇게 꺼내버리면 꼬불꼬불하게 벽이 생겨있는 요런 필터가 들어있습니다. 뭔가 머핀 어, 껍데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요 필터를 사용하는 어, 것이 바로 이 더가비입니다. 요게 왜 뛰어나냐 하는 거에 대한 걸 이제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일단은 핸드드립이면은 주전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추출을 해야 되는 건데, 이 주전자 이게 왜 어렵냐면 유량이 좀 많았다가 적었다가 돌리는 것도 그때그때 달라서 추출이 항상 일관되게 나오기가 어렵고, 그리고 이것도 신, 심혈을 기울여서 해야 된다는 그런 좀 많은 어려움들이 있기 때문에 테크닉이 중요한 게 핸드드립이잖아요. 그래서 이 테크닉을, 이 드립하는 테크닉을 좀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더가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이제 샤워기처럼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기 때문에 요 샤워기 구멍 같은 것을 통해서 물이 골고루 전체적으로 흘러나오는 것인데, 더가비 비슷한 시스템들이 많아요. 비슷한 도구들이 많은데 그거는 그냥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 물을 부으면 알아서 이렇게 샤워기처럼 물이 쫙 나오는 겁니다. 근데 그냥 이렇게만 생긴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, 어, 처음에 물을 많이 가득 부, 부으면 이 중력에 의해서 이 무거운 물이 작용을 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물이 좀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이게 줄면 줄수록 가벼워지니까 중력의 힘도 적게 받으니까 점점점 유량이 줄어들게 되죠. 나오는 유량이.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. 하나의 문제 중에 하나겠죠. 처음에는 유량이 많았다가 뒤로 갈수록 유량이 적어지는 일정한 유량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게 하나의 아쉬움이 될 수가 있는데, 이 더가비 시스템은 바로 요 위에 하나를 더 덧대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바늘 구멍 같은 작은 구멍, 바늘 구멍보다는 좀 큽니다. 근데 좀 작은 구멍이 하나가 뚫려 있어 가지고 이쪽을 통해서 물이 요 구멍 사이즈 맞게, 이 좀 구멍이 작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물이 나옵니다. 천천히 나온 물이 바로 이 샤워기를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유량을 제어하고 여기서 흩뿌려주는 이런 뛰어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위에는 제일 상단부에는 물을 가득 부어놔도 결국 이 구멍을 통해서 나오는 유량이 거의 일정하게 나온다는 게 엄청난 핵심이죠. 그래서 보면 여기 이 두 번째 단에는 물이 거의 비슷한 정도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물이 고인 상태로 계속 분산만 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유량이 제어가 되고 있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고요. 또 한 가지, 아까 전에 제가 이게 최고라 그랬죠. 이 시스템, 요 웨이브 필터는 칼리타 웨이브에 사용하는 필터인데 요 칼리타 웨이브 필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. 이게 왜 장점이냐고 하면 대부분의 핸드드립을 하는 dripper는 일단 칼리타나 멜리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. 이게 이거는 보시면은 이 보세요. 모양이 이렇게 딱 깎여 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딱 깎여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. 가운데 부분에는 이렇게 깎여 커피가 담겨 있으면 가운데는 커피가 많이 있지만 외곽부는 커피가 조금밖에 없고, 그래서 이 외곽부와 가운데가 똑같은 물양이 주어지면 안 됩니다. 가운데에 조금 더 중심적으로 부어줘야 되고 외곽 쪽은 이렇게 꺾여 있으니까 조금 적은 유량이 가야지 골고루 확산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핸드드립 기술이 중요한 거죠. 이렇게 주전자를 잘 돌려야 됩니다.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로 돌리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이유가 가운데가 제일 깊기 때문에 가운데 주변부를 이렇게 돌아라고 하는 이야기고, 외곽 쪽은 저도 한두 번 정도만 왔다 갔다만 하면 충분히 외곽 쪽은 물이 갈 수 있다라는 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게 생긴 모양 때문에 그런 건데, 만약에 요렇게 생긴 dripper 위에다가 더가비가 올라가게 되면 무슨 말이겠죠? 이 더가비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분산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가운데 위주로, 그리고 외곽은 조금만 나오기를 원하는데 얘는 전부 다 골고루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좀 안 맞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웨이브 필터를 쓰게 되면 이야기는 달라지는 거죠. 웨이브 필터의 특징은 뭐냐면 거의 수직으로 생겼습니다. 요게 보이기에는 꽃갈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 이 안에 딱 집어넣게 되면은 거의 수직입니다. 그러니까 일자로 이렇게 벽면이 이렇게 꺾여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이렇게 거의 일자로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중심부랑 외곽부가 커피의 양이 비슷하게 담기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세워져 있는 거죠. 그래서 더가비가 딱 요 위에 딱 들어가게 되면은 골고루 분산되는데 커피 양도 골고루 있기 때문에 일정한 반침지가 가능해진다라는 거죠. 하, 이게 진짜 가장 핵심이죠. 자, 요게 이제 어, 웨이브 필터는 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생겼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요 웨이브 필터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dripper를 보시면 리브가 없어요. 리브. 리브가 뭡니까? dripper에 있는 이렇게 빗살무늬처럼 되어 있는 게 요게 리브인데, 이 리브의 역할이 뭐냐면 추출될 때 동시에 발생하는 이산화탄소, 가스가 요 리브 사이 틈틈, 틈틈으로 배출되는 역할을 하는 거죠. 달걀을 깨먹을 때, 생달걀 깨먹을 때도 앞뒤를 뚫어야지 쭉 나오는 것처럼 가스가 쭉쭉 나가야 추출도 원활하게 쭉쭉쭉 되거든요. 그래서 요 리브가 그런 가스를 배출하는 역할을 해주는데요. 어, 요런 이제 웨이브 dripper를 쓰는 dripper 같은 경우는 리브가 없기 때문에 그 리브 역할을 대신 필터에서 해주는 거예요. 필터가 꼬불꼬불하니까 필터 사이사이로 원활하게, 아주 원활하게 가스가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, 사실 요거는 이 개발하신 분이 진짜 그것을 의도해서 이런 벽면이 높은 것도 의도해서 웨이브를 쓰시고 요 위에 것도 모든 걸 다 의도해서 했는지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랬을 것 같아서 이거 개발하신 분은 상당히 아, 네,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. 아, 어쨌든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, 요거를 사용하면은 사실 핸드드립 이런 주전자 기술이 없어도 충분히 어느 정도 이상의 퀄리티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요 정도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, 다음 시간에 이제 이 레시피를 제가 만든 것을 보여드릴 건데, 여기서 나와 있는 레시피대로 안 하고 저만의 레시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. 따라 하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뛰어난 커피를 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는 일 등은 아무래도 아브람 막드립, 이 등은 더가비가 될지도 그거는 좀 더 보시고, 예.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들을 가지고 더 편하고 맛있고 행복하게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행커.